자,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ight Twinkle! 안녕하세요, 뷰티박스입니다.
자, 우리 손 인사할까요? 천천히, 천천히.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 자, 정면 보고 하트 할까요? 자, 볼하트 부탁드려요. 볼하트. 자, 우리 볼코 갈까요? 볼코. 자, 뷰티박스 포인트 한번 동작 보여주세요. 사진 찍기 멈춤으로 멈춘 동작.
그러면 아쿵 어때? Oh my love 해. 원하나 나.
자, 우리 다 같이 체리 피스 할까요? 체리 피스. 자, 우리 예쁜 표정 지어봅시다. 예쁜 표정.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